당어 딱.
오늘은 뭘 하시려고?
오늘은요, 아, 알배기에 물김치 좀 하려고요.
왜요?
아, 이제 맨날 동치만 먹으니까 먹고 싶네요.
<laughs> 무를 지금 썰고 있고요.
오늘 이제 나박나박 썰어서.
음. 이거 시원한 물김치 할 겁니다. 이제 날이 좀 따뜻해지니까 이런 게 땡기네. 음, 이 정도. 이것도 먹어. 음!
맛있어?
어. 왜냐면 내가 초록 색깔 먹었거든.
초록 색깔 이렇게 깎아서 먹어.
음. 이거는 제가 먹을 겁니다. <laughs> 알배기 배추 두 개. 두 개죠?
음.
무는 하나 다 안 넣고요. 좀 남겨서 저희가 먹고 있고.
이것도 다 안 달라고.
응?
이것도 다 안 넣어.
왜?
많잖아.
음. 어차피 갈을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여기다 보기 좋게 달라고.
아.
아이고,
보기 좋게 넣는 용? <laughs> 얘는 갈아서 고추물 만들 거.
그래서 고추 넣고.
와, 색깔 이쁘다. 아, 아, 편마늘로 넣게?
예, 이렇게 넣어야 저 국물이 텁텁하질 않아요.
그냥? 아, 아, 오케이.
이렇게.
여기 보시면 배추도 있고, 무도 보이고, 고추도 보이고, 편마늘도 보이고, 할머니 계속 여기 편마늘 준비. 이렇게 일단 준비를 합니다.
아,
양파도 하나 빼먹었는데, 이거는 갈아줄 모양이에요. 믹서기 통을 가져오셨고, 양파. 여러분, 우리 할머니 올해 여든여섯 살이에요. 제가 계산해보니까.
야, 야, 알배기 뭐 창피하게. <laughs>
뭐가 창피해요. 사실인데요.
아, 여든 여덟 살이나 살아가지고.
여든여섯 살, 그냥, 그니까 대단하단 말 하려는 거야. 여든여섯, 여섯 살인데 김치 해먹어요, 우리 이렇게. 김치뿐이 아니라 하루 사, 세 끼 해드십니다. 양파를 넣고요.
저희는 고추물을 고춧가루로 안 하고 고추 갈아서 하거든요. 확실히 이렇게 해야지 국물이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더 셉니다. 이렇게. 네, 갑자기.
그래서 살짝 살짝
이거는 지금 고추 썰다 말고 갑자기 소금질합니다.
절여서
살짝 절이는 느낌인 거죠.
쫙
갈은 거 걸러줍니다. 물을 좀 넣고 갈았어요. 그래서 색이 좀 연해졌고,
와
물, 결국엔 고춧가루의 도움을 받습니다.
얘를 내야 빨가.
고추를 엄청 넣었어야 되나봐. 내가. 고춧가루의 도움을
예.
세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정도 받아요. 물을 넣습니다. 할머니, 한번 보여줘. 밑에.
응. 아.
이렇게 빨갛게 나옵니다.
그만해도 되겠네, 고추, 그지?
음.
너무 빨가면
물은 이거 몇 리터지? 이 리터짜리 한 병 반이니까 삼 리터 정도 들어갔고요. 배추도 하나 좀 덜 들어갔고. 네, 하세요. 이제 다 간을 맞춰요. 오, 눈 매워. 매실청 하나, 매실청 둘.
그냥 안 넣고.
일단은 아까 소금을 좀 넣었기 때문에 국물 맛을 한번 보셔야겠네?
아, 이건 이제 육수가 조금 넣어야지.
육수가 조금 넣어야 돼.
응.
육수가 저기, 여기 육수가 숨겨놨어. 신화당이 신화당.
신하다. 신하다.
맛을 한번 봅니다. 국물 맛을.
아유, 싱거워.
싱거워? 아, 깜짝이야. 아우, 이러길래 난. 오, 많이 싱거운가 봅니다.
싱거워요? 아무 맹탕이야?
왜냐면 물을 삼 리터나 넣었기 때문에
나는 맹탕이요, 맹탕.
싱거워요.
응.
맹탕이요?
맹탕이요, 맹탕. 맹탕.
간을 봅니다. 어때요?
봐봐.
소금 좀 넣고요.
짜면 또 맛없지.
오!
딱 맞아?
딱 좋아!
응.
오, 진짜 맛있다.
응, 그러니까 이제 파내야지. 이 파는 썰어 놓으면 지저분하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음.
굴무친 거 몇 개 댕겨요. 굴무치려고. 응.
음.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음.
접어놓는다고?
아, 이렇게 해서 묶어야지.
응.
안 퍼지게.
묶는다고?
응.
그럼 걔는 언제 먹어?
얘는 이렇게 놓는다고. 이렇게.
음.
이렇게 넣고서, 예.
놓는 용?
또 이렇게 뭐, 우러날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이제,
자, 여기 통에다가 덜어놓습니다.
예. 이거는 저기 지저분할까봐 이렇게 속에다 댔어요. 그럼 이제 나중에 이제 우러나게, 우러나면, 예.
어, 안 지저분해. 응. 와, 할머니. 국물보다 야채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어디가,
국물김치 맞아?
예. 국물 좀 집어. 국물 많이 먹고 않잖아. 이것도 이거 가져가.
아, 하나 다 담았고요. 이거 우리 거예요?
응.
우와, 너무 많은데요?
어, 그거 넓적해서 별로 안 돼.
할머니들 특! 뭐든 별로 안 된다고 말함.
<laughs>
<laughs> 많은데 다 별로 아니라고.
아니, 나 많이 해버려줘가지고.
이 정도인데요. 솔직히 이거 한 끼, 두 끼, 세 끼, 네 끼, 다섯 끼 이상은 먹죠. 이거 내가 부, 부어줄까? 할머니? 아까 썰어놨던 빨간 고추를 여기다가 조금씩 씁니다.
많이 고추.
두 개 나왔어요.
저 먹을 때 섞어야지 마.
두 개. 두 개랑 오늘 먹을 거 요만큼 딱 한 접시.
<laughs>
할머니, 나와김치 완성.
에, 저기, 에, 저기 뭐지?
이게 뭔 김치?
아, 알배추. 알배, 알배기 배추, 나박김치.
완성.
완성했어요. 알배기 나박김치 완성했어요.
여러분, 이거 시원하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안녕. 냉장고에 바로 넣나 아니면은 내일 아침에?
아니야, 내일 아침에는. 에.
알겠어요.
또 쉬면 맛없어. 그렇게 내일 아침에 시원한 데다 놨다가.
알겠어요. 할머니 여기 봐봐. 요 사이에 할머니 얼굴을 넣었어 내가.
에.